만랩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코인 투자를 지향하는 코인 만랩입니다. 국제형사경찰기구인 인터폴에서는 루나테라 사태를 만든 권도형 대표 적색 수배를 발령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저는 지금의 이 상황이 조금은 의아한 부분이 있는 게, 권 대표는 본인이 도망다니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면서 여전히 온라인상에 본인을 드러내고 있는 상황인데다가 인터폴의 공조까지 있는 상황이라면 우리나라에서 의지만 충분하다면 어렵지 않게 수배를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나라가 권 대표를 잡을 의지가 없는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몇 달째 권 대표를 잡지 못하는 이 상황이 딱히 이해가 되지는 않네요. 제가 지난 주말에 파이코인과 관련해서 이런저런 정리를 했었습니다. 영상을 짧게 요약하자면 파이코인은 거래소에 상장될 확률이 여전히 미지수지만 점점 높아지는 추세고, 상장이 되지 않았다 해도 개인 간 거래를 통해 이런저런 물건과 음식을 주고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 밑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가볍게 해볼 정도의 가치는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미국의 CBDC 관련한 기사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작년 이맘때 즈음에 거의 매주 라방을 통해서 미국에서 진행하는 씨비디씨는 미국의 주장처럼 몇 년 내로 쉽게 발행되기는 어렵고, 현실적으로 미국에서 자체 개발한 씨비디씨가 아예 폐기되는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라방에서 그런 이야기를 할 때마다 혼자 생각은 일기장에 쓰라는 비아냥도 많이 들었지만 일 년이 훨씬 지난 지금도 씨비디씨는 거의 진전이 없고, 심지어 오늘 뱅크 오브 아메리카 소속 애널리스트인 알케시 샤와 앤드류 모스가 보고서를 통해 씨비디씨는 예상보다 늦어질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작년에만 해도 정부에서는 연구 보고서가 바로 발표되고 바로바로 씨비디씨가 나올 것처럼 분위기를 잡았지만 언젠가부터 쥐도 새도 모르게 씨비디씨의 발행 시기를 이천이십오 년에서 심지어 이천삼십 년까지로 늦추더니 이 보고서에 의하면 이조차도 매우 낙관적인 전망으로 내다본 것인데요. 저는 지금도 미국 주도로 씨비디씨가 새로 생기는 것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가능성이 낮다고 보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정부가 굳이 이걸 새롭게 만들 이유가 없다는 것과, 두 번째는 현재 견고히 짜여진 금융 카르텔을 무력화할 수 있는 자책골이 될 수 있다는 것 때문인데요. 만렙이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현재 대부분의 피씨는 윈도우, 맥 오에스 그리고 소수의 리눅스 정도가 오에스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특히 윈도우의 사용 비율이 극단적으로 높은 편인데, 윈도우가 완벽해서라기보다 이보다 더 좋은 대안이 현실적으로 없기 때문이겠죠. 우리나라에서도 구름오에스나 티맥스와 같은 국내에서 개발한 자체 오에스 사업을 하긴 했지만 현재까지는 딱히 좋은 상황이 아닌데 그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내가 오에스를 바꾸기 위해서는 기존에 사용하던 작업을 그대로 할 수 있으면서 무언가 큰 장점이 있어야만 하는데 국내 오에스들은 호환성에도 밀렸고 윈도우 대비 장점이라고는 찾아보기 힘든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직 진행형이긴 하지만 현재까지는 성공적이라고 표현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미국의 씨비디씨가 바로 이런 상황이 아닌가 싶어요. 이미 브라질과 같은 나라에서는 리플을 이용한 씨비디씨를 시작하는 등 굳이 새롭게 하나하나 시작할 필요 없이 현재 운영되고 있는 코인을 활용하면 쉽고 빠르게 씨비디씨가 자리 잡을 수 있죠. 다만 미국의 입장에서는 자체적인 씨비디씨를 만들어야만 모든 수익 구조가 정부에 예속되기 때문에 기를 쓰고 이 불가능에 가까운 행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쉬운 예를 들어서 윈도우랑 국내 오에스를 비교했지만 사실 미국은 워낙에 견고하고 무한의 돈을 찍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곳이라서 미국이 작정하고 씨비디씨를 만들면 승산이 충분히 있긴 합니다. 다만 왜 굳이 그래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 뿐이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인 금융 카르텔도 씨비디씨를 만드는데 커다란 장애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미국이 씨비디씨를 만들고 운영하게 되면 하루아침에 변화되는 것은 아니겠지만 현재 견고히 짜여 있는 금융사의 모든 인프라를 더 이상 사용할 필요가 없게 됩니다. 다시 말해 모든 금융사는 씨비디씨를 능가하는 기술이나 편의성을 제공하지 않는 이상 쪽박을 찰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씨비디씨를 반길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정부 주도의 씨비디씨를 새롭게 만들어서 모든 파일을 다 먹어치우려 하지 말고 기존에 잘 운영되고 있는 좋은 기술의 가상 자산과 잘 협업해서 탄탄한 디지털 금융 세상을 만들어 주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과연 국가들이 그 정도의 배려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우리나라도 씨비디씨 관련 기사들이 왕왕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만렙이 여러분들께서도 씨비디씨의 현재 상황을 잘 이해하고 계시길 바라며 저는 이와 관련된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쉽게 이해될 수 있도록 잘 풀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렙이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